싸 매주 금요일 돌아오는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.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업데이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Let's go! 첫 번째로 이번 주 배포 현상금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. 도끼의 골짜기 세 번 클리어, 우라칸킨 네 마리 사냥, 마지막으로 구 랭크 퀘스트 다섯 번 클리어하시면 매주 그렇듯이 컴용인증서와 금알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벤트 퀘스트에 대한 안내입니다. 세력다툼 결정전과 우라칸킨이 굴러갑니다에서는 넘쳐나는 갑옥을, 무질서한 자에게 내일은 없다에서는 헌트랭크 보너스를, 노가 옥자를 넘보는가에서는 고룡이 세 마리라서 뭔가 엄청난 게 나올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안 줌을, 마지막으로 이제 딱 한 주 남은 컥 베히모스 토발찬에서는 용기사 덧입기 장비를 주는데 아직 클리어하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아주 친절하게 만들어 놓은 요 세 가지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. 자, 이렇게 매주 금요일마다 돌아오는 쿠리닝의 업데이트 리뷰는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매주 금, 토, 일 진행하는 쿠리닝의 몬스터헌터 라이브 방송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고. 안녕.